오케이. 킬수 봐. 예, 돈 벌었다. 짠. 프로다이크 랭크 획득. 랭크 획득. 오케이. 예.
Tribesmen, chieftain
갑시다. 우리 스로다이크님 레벨업 좀 하시고. 주라 주라. 안녕하세요. 오케이. 맞다. 이쪽은 이거 파괴하고, 오케이. 대회는 16강에서 떨어졌어요. 좀 상대방이 너무 잘해가지고. 좀 밴 픽에서도 좀 말린 게 있고, 전체적으로 제가 좀 못한 것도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떨어졌어요. 16강에서. 제가 밴 픽에서 좀 말렸던 게 좀 리자드맨을 선pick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리자드맨을 선pick하는 바람에 좀 상대방에게 카운터 픽을 할 여유를 좀 남겨둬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졌던 것 같아요.
Enslave the Southerners.
뭐 그래도 16강에서 좀 잘하는 상대 만났으니까 딱히 크게 후회하진 않아요. 잘하는 상대한테 졌으니까요.
I've little time for talk.
제가 좀 못하는 상대한테 졌으면은 좀 후회했을 텐데, 밴 픽에서 밀린 걸 잘하는 상대한테 졌으니까, 그것도 밴 픽에서 밀린 것 때문에 좀 딱히 크게 좀 제가 너무 못했다든지 그런 건 좀 있긴 했어도 좀 크게 후회할 여지는 없는 것 같아요. 좀 상대적으로 그런 좀 현자 타임이라고 해야 하나? 그게 좀 덜한 느낌? 바이킹캣 같은 사람도 그런 슬레이덱스라든지 그런 실력자들한테 지니까요. 선녀보고 오케이. 뭐 저라고 또 다를 게 있겠습니까? 똑같지. 뭐 슬레이덱스라든지 스스세이어라든지 아니면 사이퍼스라든지. 아니요, 첫 경기는 제가 뭐냐 그분은 아니고 딴 사람이에요. 딴 사람. 좀 처음 보는 사람이었는데 실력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첫 경기는 아니었고 저 16강 그러니까 좀 32강 아니 32강은 저거 딴 사람이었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서 파괴. 돌격 보너스 10%? 많이 좋지않네. 아으, 이거 턴 너무 길어. 이 뒤에다가는 이거 지어두고 조세는 아직 때리지 말고. 오케이. 보충이 좀 더 중요하겠지? 오케이. 트롤을 모집할 수 있는 건물을 좀 지어둬야 하는데. 너무 비싸. 공실들은 나쁘지 않네. 오케이. 이거는 이제 파괴하고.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라고 봐야겠죠?
아, <laughs> 좀 너무 늦게 열리긴 했죠. 좀 이런 해외 토너먼트는 아무래도 좀 늦게 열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보다가 좀 잠들기도 하고 저도 끝까지 못 보고 그냥 잤어요. <laughs> 제가 그 캐스터였었는데 그냥 좀 5시여가지고 그냥 호스팅 넘기고 잤죠. 좀 결승까지 가면 6시까지 좀 진행되더라고요. 빨라야 4시간? 빨라야 빨라야 그 4시까지 진행되고 좀 의외로 상당히 좀 길어지더라고요. 이거 지워두고 이쪽으로 조세 좀 다시 때려야겠네요. Enemy 이쪽으로 가고 반란 일부러 이렇게 해가지고 좀 뭐냐 공지 확보를 하죠.
Speak. Dreadlord, awaiting command.
오케이. 키슬리프가 3이네. 아, 이걸로 하고 오케이. 이거는 파괴해야겠네. 이것도 파괴해두고 슬슬 밑으로 내려가야 하는데 그 전에 그 카라크 드락 먼저 처리하고. 동시에 선전 보고해요? 어허이. 야, 전세계하고 싸우는 거네요. <laughs> 거의 전세계하고 싸우는데? 아니 근데 몽하고 아골도 선전 보고해요? 좀 그 수르다에크가 일단 좀 너무 영토가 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좀 열강 페널티를 받아가지고 좀 빠르게 선전포고하는 것 같네요.
얘네들이 그 AI 특성상 저거 뭐냐 그 좀 몇 턴 뒤에 좀 새 부족이 있나 새 부족이 있나 그런 새 팩션한테 선전포고하는 경향이 좀 강하더라고요. 좀 적이 없을 때 몇 턴 뒤에는 좀 선전포고하는 그런 경향이 좀 강해가지고. 에이, 이름이? 이름의 상태가? 좀 그거 많이 힘들죠, 아무래도. 좀 여러 곳에서 한꺼번에 쳐들어오면 또 좀 막기 힘드니까. 그거는 그냥 포기해야죠, 뭐. 그걸 막는 건 그냥 포기해야 해요. 아무래도 다 동시에 선전포고해오면은 좀 막기가 어렵다 보니까. 앙, 메르시. <laughs> 이거 지워두고, 이것도 지워두고, 오케이. 내정 대충 안정은 됐네. 지워져줘. 살리면 잘 모르겠어요. 전쟁 종료되는 것도 모르겠고, 전쟁 종료되는 것 같지는 않던데요. 아이스트롤. 아, 이거구나. 그치. 이러면 이게 두 개 다 지워야 한다, 이거네. 잠깐만. 이러면은 일단 전쟁이 종료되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전쟁이 종료되나? 그러게요. 그러면 또 의미가 없네. 그게 어떻게 진행된 거지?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지금 마침 그 살아있는 부족 하나 있거든요. 걔를 대상으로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네요. 전쟁이 종료되는지 아니면 또 전쟁이 계속 지속이 되는지. 지금 고르마드의 부족 하나가 살아있는데. 어? 뭐야, 벌써 와? 아니지? 후, 깜짝이야. 아, 진짜 이 그지 같은 놈들. 에이, 트롤, 이런 상황 싫어한다, 트롤.
오케이. 일단 트롤만 쓸 거니까. 아니, 트롤 위주로 좀 쓸 거니까. 아, 살영지 아니구나. 아이슬링이네. 그렇죠. 좀 브레통이 아무래도 좀 좋아지긴 했는데 좀 브레통에 숙련된 사람이 거의 없다 보니까 브레통하는 픽이, 브레통하는 그런 비율이 좀 낮더라고요. 브레통보다는 카오스나 하이엘프 쪽을 좀 많이 플레이하는 것 같더라고요. 공사산속으로서. 아니면은 뱅크라든지 좀 자기에게 숙련된 쪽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특히 그 비스트맨도 좀 상당히 많이 픽이 되기도 했고. 그러니까 진짜 1tier, 2tier 좀 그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좀 선택해야 하는데. 그렇죠. 좀 구대기 픽션도 그래야 좀 나오지. 좀 그런 게 너무 좀 아쉬워요. 1tier, 1tier, 1tier. <laughs> 그렇죠. 좀 이기고 싶은 사람은 그냥 1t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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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tier만 잔뜩 픽하죠. 거의 좀 이기고 싶으면 그냥 1tier만 픽하는 게 나으니까요. 뭐 그 아리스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뱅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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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카 픽해가지고 <laughs> 절대 안 나오는 지고 구색이 저걸 못 시켰어. <laughs> 저는 그게 한번 그게 좀 있긴 했어요. 그 두 번째 경기에서 그 비스트맨 대 비스트맨 경기도 걸려가지고 아휴, 제가 좀 밴 픽에서 밀린 것도 있긴 한데 좀 이게 카오스를 상대방의 비스트맨을 두 개씩이나 픽해가지고 하나는 드워프, 한 개는 드워프에다가 한 개는 그 비스트맨이 두 개를 픽해가지고 이게 카오스 픽해도 어쩔 수 없이 비스트맨전을 무조건 해야 하더라고요. 비스트맨 대 비스트맨전을. 그래가지고 두 번째 경기를 저 비스트맨 대 비스트맨전을 했었는데 제가 좀 숙련되지 않다 보니까 그래, 그렇죠. 근데 이게 아무래도 좀 대회가 그렇게 좀 정식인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렇죠. 좀 똑같은 종족을 그냥 두 번 픽하게 좀 내비뒀더라고요. 좀 그것도 일종의 재미라고 생각했는지. 그리고 그것도 좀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요. 상대방의 카운터 종족 내놓으면 또 그것도 좀 위험 부담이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좀 허용하게 내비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거 지워두고. 카오스 카운터 없어. <laughs> 카오스는 딱 한 번밖에 픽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 두 번씩이나 픽할 수 있는 건 그 하위 팩션에 있는 팩션. 그러니까 툰킹 같은 팩션은 좀 4번 정도 픽할 수 있는데, 나머지 그런 팩션들을 제가 하위 팩션 없는 팩션들은 좀 팩션을 픽하기가 어렵죠. 그런 식으로 세 번 픽하기가.
Favored of the Witch King.
브레통 같은 경우에는 무지형, 브레통 같은 경우에는 보르들로, 그리고 카르카손, 그리고 또 브레통 이런 식으로 세 번 픽할 수 있는데, 하위 팩션은 그러니까 하위 팩션은 이게 같은 팩션을 취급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 룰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뱅크 같은 경우에는 폰카슈타인, 그리고 뱅크, 그리고 무지형 이런 식으로도 좀 그렇고, 그렇죠? 룰이 좀 많이 복잡하긴 하죠. 매우 복잡한 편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복잡하죠. 그래서 룰이 좀 어느 정도는 복잡성이 있어야 그나마 그게 좀 대회가 좀 진행이 되죠. 안 그러면 또 룰이 너무 간단하면 또 좀 논란이 일어나가지고. 안녕하세요. 점심을 좀 늦게 먹으시네요. 저도 좀 늦게 먹는 편이긴 한데. 뭐 그래가지고 어제 대회에는 16강에서 떨어졌어요. 좀 잘하는 상대를 만나가지고. 좀 요상하게 스크립트만 만나면 이상하게 좀 자주 패하더라고요. <laughs> 좀 서로가 좀 잘하는데 유독 좀 스크립트 좀 더 좀 그런 숙련도가 높아서 그런지 좀 제가 자주 지더라고요. 좀 요상해요. <laughs> 아니 왜 자꾸 그 스크립트만 만나면 지는 건지. 어제 크루세이더님이 우승했더라고요. 좀 크루세이더님이 상당히 잘하다 보니까 종족은 카오스, 다크엘프, 그리고 또 뭐였지? 하이엘프? 아니 하이엘프 아니고 또 종족이 하는 게 기억이 안 나네요. 좀 노스카한테 힘들죠? 아무래도 그 노스카가 좀 진영 뚫는데 좀 탁월하다 보니까 특히 피미의 대형 무기들 때려잡는 것도 좀 어렵기도 하고 역시 규쟁이죠. 아, 하나 생각났다. 그 하르가네스. 다크엘프, 하르가네스, 그리고 카오스 이렇게 총 3개 픽했어요.
그 부분은 좀 다크엘프로 좀 높게 보시더라고요. 아이고, 그건 좀 문제네요. 음침 가지고 못 막으면 또 좀 많이 문제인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 뭐냐, 우세포로 막을 수밖에 없는데, 우세포가 좀 능력치가 감소가 된 상태여가지고 좀 실제로 좀 숙련도에 따라서 달라요. 그러니까 좀 잘 숙련된 사람이 잡으면 상당히 강한데, 잘 숙련되지 못한 사람이 잡으면 그냥 좀 쓰레기예요. 그러니까 좀 숙련도에 따라서 좀 호불호가 갈리는 팩션이라고 볼 수 있겠죠. 피 20%도 못 깎아요? 어허이. 그것도 문제네. 적은전에서 그 피를 못 깎으면 또 좀 문제인데. 트롤 모집하고 아이스 트롤이나 이 트롤이나 실질적인 능력치 차이는 크게 없으니까. 아니, 실질적인 능력치 차이 좀 있지. 아무튼 일단 좀 빨리빨리 가기 위해서 좀 이게 트롤 좀 모집하죠. 카오스요, 카오스. 지금 1tier는 좀 카오스 쪽이라고 볼 수 있고, 일단 확정 카오스인데 나머지는 잘 모르겠네요. 지금 카오스가 좀 모르진이 일단 좀 상당히 강력해가지고, 그리고 기병 같은 경우에는 좀 머르드 호스맨 같은 걸로 좀 커버 칠 수도 있고, 특히 샤고스가 상당히 강력해요. 샤고스도 강력하고, 그리고 헬캐논도 요번에 좀 상향 받기도 했고, 전체적으로 좀 너프를 덜 받아가지고 좀 강하죠. 다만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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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럽지 않다. 그렇죠? 요즘 추세에는 원거리가 그렇게 많이 강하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고르신으로 좀 지속싸움에서 강력하고, 그리고 또 그 지속싸움도 강력한 데다가 무엇보다도 그런 좀 커버칠 수 있는 게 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오네. 좀 커버칠 수 있는 그런 괴수들도 많기도 하고, 그리고 또 커버칠 수 있는 그런 머로도 기병도 있고, 좀 보병진에다가 힘을 실어주고, 그리고 괴수진에도 좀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게 많죠. 슬로터 비스트 같은 것도 좀 추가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아니면은 그런 그 고르곤이라든지 제버슬리브 좀 이런 좀 빠진 괴수들도 좀 추가됐으면 좋겠는데. 그렇죠, 좀 쏴 죽이는 게 안 되죠. 모르가 그냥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깔깔이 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깔깔깔깔깔 거의 그 정도예요. <laughs> 그냥 막 깔려요, 막 깔려. 제블리 하나 빼고 아이스 추러는 모집하겠네. 오케이. 뭐라도 없으면 빼야 너. 내 점은 거의 다 안정화됐지. 트로그 전설팀이요? 저거 뭐냐, 지금 이거를 안 하긴 했는데 불구리가 붙어있더라고요. 조금 쓰레기긴 하죠. 근접방어 좀 올려주고 지역경제에다가 카오스 부패 올려주고 불구리 빼고는 딱히 좀 쓸만하진 않더라고요. 네, 하나로 끝이에요. 저거 하나로 그냥 퉁치더라고요. 좀 대부분의 DLC 군주들은 좀 한 개 정도만 좀 주고 끝이더라고요. 대부분. 그렇죠, 좀 구리죠. 탈랍에 가금이 되는데. 하하하. 트럭 재사행이요? 네, 붙어있네요. 가자. 이렇게. 트럭 약차한다. 드록, 드록. 돈, 돈. Yes, yes. Yes, yes. Yes, yes. 돈, 돈. 약탈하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돌연변이 재생도 나쁘진 않은데 치명적인 맹세는 그렇게 많이 좋진 않지. 카오스 스폰도 나쁘지 않지. 이러면은 일단은 이걸로 해야겠네. 이쪽은 일단은 이거 뒤에 올리고, 유니크한 특성이 붙는 거예요? 이런 유명한 데 같은 애들이요? 아하. 성세라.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혹시? 이런 물리저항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거. 아, 그 이쪽에 붙는 거요? 이거, 그거는 아마도 그냥 말만 그렇게 붙이는 거예요. 말만 그렇게 붙이는 거고, 이쪽에 가면은 이런 식으로 좀 붙는 게 좀 있거든요. 이런 걸로 보고 볼 수 있고, 이거 이쪽으로도 볼 수 있고. 저는 이거밖에 몰라요. 이거 그 뭐냐 그런 그 회피라든지 그런 거는 또 그냥 그 물리저항 20% 주는 거고. 그렇죠. 좀 아주 조금 세지죠. 그게 정확히는 물리저항이 20% 붙는데, 그게 그 숲에 그 고세프라 했을 때 그 숲에다가 좀 마우스를 대면 그게 보이더라고요. 좀 많이 불친절하죠, 그런 부분에서. 그런 거는 직접 볼 수 있는 거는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 좀 많이 불친절하죠. 이게 그 미리, 이게 그 뭐냐 거의 CA의 그런 대대로 내려오는 그런 전설이어가지고, 아니 전설이라기보다 그 CA 그런 대대로 내려오는 그런 거여가지고 얘네들이 그냥 전통적으로 그냥 그렇게 불친절하게 만들었더라고요. 좀 유저들이 직접 알아내야 해요. 예컨대 그런 미디벌2 같은 경우에는 방어기술, 방패, 그리고 또 갑옷 이런 식으로 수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장갑관통이라든지 또 그런 수치들이 있는데, 그런 게 좀 뭐냐 그런 걸 또 좀 유저들이 직접 찾아보게끔 만들었더라고요. 유저들이 직접 그런 걸 찾아가지고 이런 수치는 어떻게 적용되고 어떻게 이런 수치는 어떻게 적용되고 적용되는지, 아 마스터 그런 걸 직접 좀 알아내야 그걸 알 수가 있더라고요. 좀 그런 면에서 많이 좀 CA가 불친절하죠. 아주 많이 불친절해요. <laughs> 짜잔. 정보하고 대가사중이 없어졌어요. 그건 좀 CA가 또 이거 튀어 올리고, 오케이. 크라카드라크 일단 정보하고. 네, 노스카는 유목은 아닌데 거의 유목에 가깝죠. 좀 수입이 좀 잘 안 나가지고 유목민족에 좀 가까운 정주 픽션이라 해야 하나? 좀 와르세브 같은 것도 좀 설명이 없죠. 이게 좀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런 게 좀 설명이 없어가지고. 그렇죠? 아무도 설명 안 해주면 아무도 모르죠. 좀 CJ가 이런 거는 좀 친절하게 알려줘야 하는데. <laughs> 저도 처음에 와르세브? 이게 어떻게 적용된 거지? 아까 자꾸 와르세브 와르세브 하는데 뭐 이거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laughs> 뭐 그렇죠. 좀 번역도 좀 잘못된 부분도 있고. 글쎄, 병합은 좀 갑옷 1당이라기보단 그거는 주사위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사위 값이 한 갑옷이 90이면 주사위 값도 90 정도 정해져 있고, 갑옷이 30이면 주사위 값도 한